제가 이거 한 달 전인가 이 털집을 하나 샀는데 정확한 이름은 숨숨집. 보약이가 참 마음에 드나 봐요. 낮에는 여기 침대에 올라가 있다가 이렇게 스크래처 좀 하고. 옳지, 잘한다. 다시 이렇게 밤이 되면 이거 자러 들어옵니다. 따뜻하긴 한가 봐요. 아래 전기 방석을 깔아놓긴 했지만 그래도 바람을 다 차단해 주니까. 이해 안 되는 게 하나 있는데, 이 옆에 있는 방석이 이 털집의 세트거든요. 근데 이 방석을 깔아주면 절대 안 들어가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이 털집 바닥에는 이렇게 까칠까칠한 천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거는 또 좋은가 봐요. 어쩔 수 없이 이 방석은 바람 차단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. 보약이가 들어가서 잠이 들면 이렇게 <laughs> 이런 식으로 막아줍니다. 가격은 되게 저렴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10,000원대였나 20,000원대였나, 아무튼 부담 전혀 안 됐어요. 보약아, 사람들한테 집에 들어가는 거 좀 보여주자. 응? 야, 보약아, 야. 아, 싫어? 알았어.